여기는 끝인데 2층. 방을 또 옮겨야겠구나. 문을 열려면은 얘 복도라 그랬던 것 같은데? 그러네. 미로 같은 복도를 걷다가 아무런 숫자가 새겨지지 않은 층, 물음표가 있고 계단으로 내려갔는데? 아, 계단으로 뛰어갔는데 위층과 아래층에 똑같이 아무런 표시가 없는지? 아, 그러면 결국엔 계단이 아니라 복도인데 그럼 복도랑 복도를 다 이어붙이면 되는 건가? 이 하나가 얘는 원래 뚫려있지 않은 복도거든요? 혹시 뚫려있지 않은 복도도 내가 만드는 건가? 이렇게 뚫려있지 않은 것도 아니네? <laughs> 뭘까? 복도는 이게 단데? 근데 걔 어디 갔어요? 사이난인가? 뭔가 하여튼 그 여자애 어디 갔지? 시아난? <laughs> 이렇게 하면 내가 올라갈 수 있... 어? 나 방금 뭐 본 거 같은데? 어? 응? 응? 어? 어? <laughs> 뭐지? 이게 찾은 건가 지금? 어? 어? 이거 뭐 어쩌라는 거죠? 그래서? <laughs> 이렇게 해야 되나? 응? <laughs> 아니, 그래서 뭐 어떡하라는 거야? 찾기는 찾은 건가 이게? 그럼 옆으로 가지 말고 혹시 아, 못 올라가지 않나? 이렇게? 그러면? 어?
응? 와, 뭐야 이게? 어미, 어려운 거. <laughs> 뭔가 찾았다고? 화산 달력, 타오르는 진실인가? 화산 달력에 있어 화산학자들은 정밀도와 과학적 근거를 둘러싸고 분열되었다. 달력 옹호론자들은 달력이 수없이 많은 세대에게 귀중한 계획, 자원이 되었다고 주장했다. 의미 없는 헛소리? 뭘 찾았는데? 화산실을 찾는 걸 거의 포기할 뻔했어. 그러다 그 방이 갑자기 허공에서 튀어나왔지 뭐야? 여긴 정말 이상한 건물이야. 어쨌든 이 책에서 뭔가 도움이 될 만한 걸 찾은 것 같아. 한번 읽어봐. 화산지대는 유명한 여행지다. 기후도 온난하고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온천이 있기에. 여행객들은 화산 위로 향해 며칠 동안 이어지는 기나긴 길을 따라 화산과 직접 마주하기도 한다. 혹은 이 유명한 산의 친절한 염소들을 타보기 위해. 염소? 화산으로 가는 가장 빠르고 믿을 수 있는 길은 숲속 깊은 곳에 있으며 그 길을 찾는 이들을 기다리고 있다. 이 말대로라면 숲을 통해서 화산으로 갈 수 있는 것 같아. 길이 있으면 네가 찾을 수 있겠지. 길을 찾는 데에 있어 너가 최고니까. <laughs> 아, 혹시 같이 가줬으면 하는 거야? 나 아무런 말도 안 했는데. <laughs> 네 집 만들까 걱정돼. 또 흩어지긴 싫지만 지금은 시간이 생명이고 넌 길을 잘 찾으니까. 그러니 나 없이 빨리 가. 그동안 나는 여기서 연구를 하고 있을게. 너 가기 싫은 거 다 알거든. <laughs> 가기 귀찮으니까. 아, 이거 바닥이 화산 모양이네요? 저 산 저것도 화산 모양이다. 쟤는 지금 가기 싫어가지고 나를... 램파? 255번째 감시자? 지렁이를 동료로 두고 커다란 산발수함을 한 전령. 램파는 255번째 감시자로 선택되었다. 램파와 지렁이는 자연림을 몇십 년 동안 순찰하며 친구와 어머니의 수호자 역할을 하였다. 그런데 슬프게도 참새 한 마리가 그의 어깨 위에 있는 <laughs> 지렁이를 낚아채갔다. <laughs> 그렇구나. <laughs> 불쌍해. 그 지렁이가 내가 갖고 있는 그 지렁인가 보다. 그럼 내가 갖다 주는 건가?
용감한 탐험가가 아니면 누구도 그 존재를 알지 못한다. 아, 나무, 지금 내가 갖고 있는 이 목걸이가 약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? 첩! 오. 오. 와, 그때 있었던 이야기를 여기다 적었네요? 근데 이제 가야 되는데? 응. 작은 지도 제작자는 다음에 어디로 가야 할지 알았다. 소녀는 숲 어딘가에 숨겨져 있을 화산으로 가는 길을 찾을 것이다. 소녀는 친구에게 다시금 안녕을 고하고 자연림으로 다시 돌아갔다. 할머니와 소녀 사이를 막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다. 핫한 물건? 물건? 무슨 물건이 있지? 물건 같은 거 없는데. 왜 여기만 이렇게 들어가질까요? 물건은 없고, 그냥 하는 소린가? 아무것도 없는데? 에이, 그냥 하는 소린가 보다. 저 아저씨가. <laughs> 지금 갈 길이 바쁜데? <laughs> 그냥 한 소리였나 봐요. 가야겠다.
아, 이제 <laughs> 길을. 내가 이 목걸이를 갖고 있어도 딱히 이리로 들어가는 게 맞나? 응? 아이구야, 여기 거기잖아. 일로 올 필요... 응? 여기가 맞아, 그러면? 아하, 또 여기를. 다시 봐서 반갑다. 숲 최고의 나침반 같은 녀석. 네 기술이 필요해. 첩이 보이지 않아. 내 말은 새 감시자 말이야. 정말이지 평생 가도 녀석을 감시자라 부르는 게 익숙해지지 않을 것 같다. 아, 같다니까? <laughs> 닙과 그 독수리는 가장 커다란 나무를 찾아 공중에서 살펴보고 있어. 뭔가 흥미로운 걸 발견했을지도? 어허. <laughs> 이걸 다시 해야 되다니. 그래, 얘네들이 이렇게 움직이는 것까진 좋은데 이렇게 움직이는 거하고 여기가 아닌가 봐요. 그러면 얘네들을 다시 써야 된다는 거야? 어? 아, 이거 지금 새로운 거 같은데? 우와. 우와. 우와, 짱 신기. <laughs> 우와. 아. 눈? 쟤 뭐 물고 있는 거 같지, 왜? 북동쪽. 이쪽에 있다는 건데? 아, 설마. <laughs> 어? 아닌가? 잘못 봤나? 아! 아마 이쪽 어딘가에 있나 보다. 북동쪽이라 했으니까. 여기 있네? 첩은 널 다시 만나서 정말 반가워. 숨어있어 어머니가 저라는 걸 감시하는데도. 아. 첩에게 네 여행에 대해 말해줘. 다른 숲에도 방문해봤어? 혹시 나무 감시하는 거 좋아하는 사람 만나봤어? 일자리가 필요한 사람이라든지. <laughs> 화산?
아, <laughs> 귀여워. 자일림이 말하길 벌과 마녀에 대해 말하고 있어. 정말 흥미로운걸? 나무가 몸이 가렵다고? 뭘, <laughs> 귀엽다. 첩 생각에 어머니와 다시 합류해야 할 것 같아. 모두 첩을 그만 찾아도 돼. 부엉이가 보고 있으니까. 뭐 자기 할 말만 하고. <laughs> 이걸 내가 어떻게 그려주지? 아, 긁어주지? 근데 나만 보면 이렇게 피하는데? 아니면 목걸이 사용을 멈출 수 있나? 안 되는데? <laughs> 아, 절로 가야 되구나. 저 큰 나무가 가렵대요. 나무 뒤에 작은 구멍이 두꺼운 가지들로 막혀있어. 아, 혼자서 할 수가 없다고? 그럼 누굴 불러야 되는 건가? 위로 올라가봤자... 아니다. 왠지 <laughs> 내려가서 다시 애들을 만나야 될 것 같은데요? 길을 비켜라. 응? 부엉이. 아. 아니, 찾았는데 도움이 필요하다는데? <gasps> 많이 커졌다. 움직이는 건가? 저기 얘들아. 여기 있다. <laughs> 왜? 아니, 그게 아니라 저 도와달라고. <laughs> 아까 걘 여기 있었죠? 지금 그거? 아, 맞아. <laughs> 강가? 촐맥? 강가? 강가? <laughs> 여기? 이게 강가인가? 이건가? 이건 강가가 아닌데? 어? 왜 여기 새가 있지? 점잖게 물로 세수를 했어. 흙냄새가 나. 아, 이게 아닌가? 여기 왜 새가... 어? 뭐지? <laughs> 뭐 있다는 건가? 어? 새가... 설마 길을 알려주는 건가? 저 새를 따라가는 건지 모르겠는데 제가 조금 헤매다 보니까 길을 좀 찾아보게 됐거든요? 근데 여기에 누가 있는데? 나 왜 철맥이란 애가 누구였더라? 곰! 그러면 여기 같은데? 이 위에 있는 건가? 그럼 저 새는 혹시 화산으로, 어? 아, 얘네가 이 길을 알려준 건가? 감시자로서 내 역할은 끝났지만 아직 숲을 그냥 내버려두는 건 참기 어려워서 말이지. <laughs> 털복숭. 화산? 거긴 위험한 곳이야. 지하로. 혹시 곰한테 부탁